안녕하세요, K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새로운 친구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. 그 친구는 여자친구가 정말 사랑스럽게 키우고 싶다고 해서 데리고 온 친구고요. 여자친구 소유예요. <laughs> 저희 매장에 보석이가 있잖아요. 푸들 친구인데요. 그 친구가 이제 생후 한 이 년 돼가고 있어요. 항상 좀 외로운 느낌도 있고 혼자 이제 쓸쓸하게 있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강아지 한 마리를 더 데려왔습니다. 우리 보석이는요, 페럿 분양글에 카페에 올라와 있었어요. <laughs> 좀 어이가 없었어요. 페럿 분양글에 푸들이 올라와 있어서 제가 일단 한번 전화를 드려보고 그냥 못 키우겠다 하셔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. 정말 애기 때 왔었는데 이렇게 많이 잘 컸어요. <laughs> 진짜 무게도 많이 나가고 완전 애기예요, 애기. 그리고 손님들한테 애교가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. 네, 목욕을 좀 해야겠어요. 아우, 한동안 목욕을 안 시켰더니 <laughs> 그 외로 이제 이 친구가 혼자 쓸쓸하게 있는 것 같아서 포메리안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. 진짜 그 친구는 너무너무 이뻐요. 포메리안 친구입니다. 너무 이쁘죠? 이 친구는 파티라고 하는데요. 어, 초콜릿 파티 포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생후 사 개월 정도 된 친구인데요. 아, 너무 이쁘지 않아요? <laughs> 순간 이제 breeder분한테 갔는데 와, 이 친구가 눈에 계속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비싸게 데리고 왔어요, 여자친구가. <laughs> 이 친구는 일단 보석이랑 너무 잘 지내요. 뭐 사고도 안 치고 보석이를 졸졸 쫓아다녀요. <laughs> 보석이 더 좋은가 봐요. 현재 사 차 접종까지 완료했고 어, 조만간 한번 산책도 한번 나갈 건데 <laughs> 너무 이쁘지 않아요? 그냥 인형 같아요. 자, 사람도 좋아하고 짖지도 않고 너무 순해요. 아, 진짜 이런 개는 키워볼만 한 것 같아요. <laughs> 포메가 털이 많이 빠진다고도 유명하잖아요. 하지만 이 친구는 좀 덜 빠지는 포메라고 하더라고요. 여자친구가 강아지를 진짜 많이 알아요. 예, 그래서 와, 오빠 쟤는 데려와야 돼. 오빠 쟤는 데려와야 돼. 그래서 <laughs> 데리고 왔어요. 데리고 오니까 보석이랑도 잘 지내고 너무 호기심도 많고, 그러니까 너무 순해서 좋아요, 진짜로. 뭐 짖지도 않고. 아, 진짜 이게 초코포메래요. 그리고 양갈래가 잘 돼 있죠. <laughs> 이 친구는 암컷이고. 아, 이쁘다. <laughs> 자, 이름을 링컨이에요. 링컨이라는 친구고요. 어, 나중에 또 오면은 벤틀리 이제 차로 지을 거예요. <laughs> 어, 링컨. 링컨이에요. 너무 이쁘죠? 링컨이는 우리 매장에서 키울 거고, 일단은 여자친구가 어, 만약 저랑 헤어지면 데려간대요. <laughs> 링컨이는 정말 애교도 많고 진짜 아직까지는 음, 개구쟁이. 음, 이렇게 <laughs> 무는 거 좋아해요. <laughs> 정말 어, 젤리예요, 젤리. <laughs> 아, 이거 이쁘다. 무는 거 좋아해요. 입이 간지러워서 그런가 봐요, 이빨이. 음. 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.
친구는 이제 사료도 비싼 거 먹일 거예요. 우리 보석이도 비싼 거 먹이고 있거든요. 어. <laughs> 진짜 비싼 만큼 정말 잘 키워서 행복하게 해줄게요. 아, 이쁘다. 아. 그리고 영상 많이 남길게요. 진짜 너무 이뻐요. <laughs> 진짜 좋은 것만 먹일 거예요. 좋은 것만 먹이고 있고, 간식도 수제 간식 사서 먹여야 될 것 같고. <laughs> 링컨이 일로와. 링컨이 일로와. 링컨이 일로와. 이거 이쁘다. <laughs> 꼬리 흔드는 것 봐. <laughs> 솔직히 말하면 포메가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요. 데려와 보니까 와, 진짜 인형이다. 심쿵한다. 정말 뭐 말썽도 많이 안 피운다? 그런 느낌? 아직 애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진짜 만족합니다. 어, 여자친구도 정말 만족했고요. 이번 영상은 링컨이 소개고요. 링컨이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나이다!